아니면 그 푸드코트에서 그걸 먹, 페르시아 걸 먹어보자. 그 다음 아다는 뭔지 모르겠어. <laughs> 아, 이거 아다스.
아, 이거 형철이 나오는 거 아니죠? 형철이, 어,
응?
어,
난 괜찮은데? 어? 여기는 안에는 먹는 데가 없네?
되게, 되게 짜그만하네.
그러네. 사서 밖에서 먹어야 되나 봐요.
예, 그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clears throat> 뭔가 모든 메뉴가 있을 것 같지 않아.
맥 로얄, 좀 뭐죠?
로얄 먹어볼까?
로얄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우리나라에는 로얄이라는 이름은 없어.
네, 그쵸. 어.
근데 약간 느낌이 베토디 필이야.
아, 토마토 이상한 데 있고, 맥 로얄하고 빅맥 하나 시켜볼까요?
그래.
One 빅맥, one 맥 로얄.
For the drink, sir, Fanta Sprite Diet.
아, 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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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two Coke.
코크 two.
We don't have Coke, sir.
아,
Fanta Sprite Diet.
그럼 나 스프라이트.
아, 아, two Sprite. 오호.
이걸 그냥 냉장고에 안 넣어놓는다.
어? 미지근하네?
음.
어.
한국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지.
그쵸.
미지근한 탄산음료?
일단 케찹이 그 오뚜기가 아닙니다.
뭐 하인즈인가? 아니, 아닌가? 뭐 그런 브랜드 안 써있는디?
맥날 그건가?
그냥 맥도날드에서 뭐, 어, 돼 있어.
맥도날드 건가요? 음.
뭐 먹을 건가요?
형님 한번 로얄 드셔보시겠어요?
오케이. 그럼 너가 빅맥 비교를 좀 해주세요.
네. 어, 우선 일단 튀어나와 있어요. 많이 넣은 건가 대충 넣은 건지 모르겠네요.
우리는 이, 이, 이게 그거잖아. 하나, 그 바깥에 테두리하고 그 다음 봉다리에 씌워져 있잖아요.
아, 아, 그쵸. 예.
근데 여기는 이렇게 돼 있네, 그냥.
그냥,
자, 이것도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뿅. 야, 근데 채소를 개 때려주긴 한다.
그러니까 좀 많이 넣은 것 같죠.
어, 그리고 치즈도 녹지 않고.
네. 아, 먹기가 쉽지 않겠는데?
예. 와, 근데 사실 뭐 굳이 따지자면 되게 실한 거거든?
네.
이게 이제 보면 토마토도,
오, 튀어나와 있네.
음. 자, 저기요.
오, 피클 사망.
음. 음. 채소가 많아요.
네, 채소, 어.
많고, 내가 생각했을 때 우리랑 다른 게, 번, 빵 식감이 달라.
번.
훨씬 푸석푸석해.
어떻게 돼? 아,
음. 소스랑 채소가 많이 들어가 있어서 어떤 느낌이냐면 주원이 형이 좋아할 느낌.
오, 실하네. 아, 밸런스 좋고.
밸런스.
오, 와. 어, 먹어보겠습니다.
어떤가요?
아, 진짜 빵이 꾸덕하네요.
빵이 좀 푸석하죠?
수분기가 좀 적은 느낌?
내가 알기로 최근에 한국 맥도날드가 번을 바꾼 걸로 알아요. 그래서 아마 더 차이가 느껴지는 걸 수도 있어.
음.
아, 좀 야채가 실하네요. 근데 약간 먹기 좀 불편하긴 해요.
예. 어. 이게 막 채를 친 게 이게 들어가 있으니까 줄줄 흘러.
네. 네. 근데 맛은 일반적으로 비슷하네요.
예. 크, 크게 다르지 않다.
네, 네. 감자 어디 한번.
그래.
카타르 감자거든요. 그럼
응?
음.
금방 한 거랑?
네. 아무래도 이런 좀 이런 다국적 기업은 좀 스탠다드한 경향이 좀 있죠.
음.
살짝 좀 작은 것 같기도 하고.
크기가.
네, 살짝.
이거 맛이 베토디랑도 달라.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없는 버, 맥도날드 메뉴야, 이거. 베토디나 백오는 또 양파가 볶은 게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그거는 없어요.
네.
가장 어떻게 보면 일반적인 햄버거야. 양배추, 고기에 피, 마요네즈, 케찹, 피클.
약간, 약간 좀 그런 베이커리 햄버거 같은 느낌.
오,
네, 케찹 있고.
맛은 딱 맥도날드 버거 맛인데 그 베토디랑 이런 거랑은 약간 살짝 또 다르다. 왜냐면 베이컨이 없거든.
가격 차이도 다 안 나네요.
음, 팔천 원?
네, 그 정도 되네요.
<clears throat>
그러면 뭐 조금 비싸네요.
비슷하잖아, 세트. 음.
네, 우리나라보다. 저는 일단 햄버거는 한국 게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네.
크게 봤을 때 레시피가 비슷한가 봐.
네. 똑같, 네.
많이 차이가 안 나.
거의 차이가 안 나는 거죠.
근데 뭐 빵 차이 뭐 이런 거?
네. 좀 배부르시죠?
배불러.
감자를 손에 대지도 않으시는데.
어, 아까 걸을 때 쭉 배고프다가 그 딸기 <laughs> 그 프라페 먹고서 어? 배부르다. 햄버거 먹는 순간 나 지금 딱 여기까지 여기 딱 찼어.
월드컵 앞에 갔다 온 사람들은 살 빠졌잖아요.
어, 우리는 쪄갖고 갈 것 같은데.
<laughs> 둘이, 둘이 낄 수, 찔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여기 진짜 푸드코트네.
네, 완전 햄버거.
네. 여기 하디스. 하디스도 큰 프랜차이즈죠.
아,
그 다음에 저 brisket, 저기는 바베큐 아마 하는 데일 거고, 케이에프씨고, 맥도날드,
미국. 어? 배스킨라빈스다.
오, 난도스.
한번 좀 찾아보겠습니다, 정보를.
네.
포르투갈식입니다.
포르투갈.
네, 포르.
포, 포르투갈, 포르투갈 잉글랜드 금지입니다.
아, 그쵸.
네.
아, 여기.
아니면 그 푸드코트에서 그걸 먹, 페르시아 걸 먹어보자.
네. 여기.
Hello. What combo?
Combo, this one the combo.
아, rice.
Yeah, with rice with with uh salad with adas and Coke.
아, one sultan, sultani combo, one kofta meat combo. 주문을 마쳤습니다. 오.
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일단 그 콤보. 콤보가 샐러드랑 고기랑 밥이랑 다 있는 거래요.
아,
음료까지.
어, 아,
그래서 그렇게 시켰고, 하나는 술타니 콤보인데 이거는 고기가 소고기랑 양고기 섞여 있는 거고, 요 코프타가 이슬람 스타일.
어,
그래서 요걸로 했어요.
어,
밥은 하나는 샤프란, 하나는 뭐 라이스고, 물 하나, 미린다 하나, 그 다음 아다는 뭔지 모르겠어.
오.
<laughs> 아니, 아다스.
아유, 형철이 나오는 거 아닙니까? 형철이. 오. 페르시아가 굳이 따지면, 아, 그쵸, 예.
이란이죠?
이란 음식.
네.
와.
아, 맛있겠다.
약간 조금, 약간 두려움이 생기는 거 보니까 제대로 찾아온 것 같습니다.
네.
예.
근데 나는 약간 그, 되도록이면 최대한 로컬 음식을 많이 먹고 싶어.
예. 그쵸.
맛없어도 돼.
예.
그냥, 아, 여기는 원래 음식 이렇구나.
어우, 씨.
야, 밥을 개 많이 주네. 이거 하나 받아가시고.
오.
와, 여기 진짜 밥이랑 난을 다 먹는구나.
아. 오.
커리? 이런 건가?
오.
와.
와.
여기는 난을 진짜 많이 준다.
예.
보이나요?
아래, 아래 또 난 있어요.
그러니까 밑에 또 있어.
와.
요거는 요렇게 있습니다.
어, 비슷하네요.
음, 비슷해. 응?
오.
난 괜찮은데?
한번 먹어.
음. 한국 카레 같아. 그건 어떠죠?
약간 더 새콤합니다.
그러네.
네. 세진 않아요.
짭짤하다.
네.
그리고 난도 여기. 음.
아까 점심에 먹었던 것보다 조금 더 현지 느낌.
음.
예, 그렇게 나는.
여기는 <clears throat> 향신료 싸움인 것 같아요.
아.
그게 먹기 괜찮으면 잘 먹는 거고, 이거 두 개는 굳이 따지면 이게 좀 더 보편적인 맛이고.
아. 네, 그게 좀 더 보편적인 맛.
음. 바꿔 드실래요? 나 이거 좋은데?
아,
너 이게 좀 더 편한 것 같은데? 그죠?
네. 사실 그렇습니다.
네, 여기다 놔주세요.
음.
여기가 그렇다고 엄청나게 이러냐 그것도 아니야.
아, 여기도 그렇게
먹을만 해요. 그 나는 이쪽 음식이 내가 취향에 맞는 건지 다 괜찮아. 요거는 감자 같아요. 음.
한 박자 쉬니까 갑자기 배불렀어요. 한 박자 쉬니까 막 먹고 있다가.
Good. Tastes good.
저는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아, no, no, I'm not you. 와, 영어, 영어 실력 미쳤습니다, 진짜.
나 고...
Is it yours? I'm not yours라고 했습니다. 와, 씨.
제이슨 므라즈인가요?
예, 아, 진짜 창피합니다.
나는 <clears throat> 이쪽 음식이 잘 맞나 봐.
아, 근데 형님 원래 잘 안 가리시잖아요.
나 거의 안 가려.
예.
아마 이거 하나 시켜서 둘이 나눠 먹어도 양이 충분하겠다.
예.
배부르다.
예.
야, 이거 한번 와봤다고 좀 익숙하네.
그러게요. 여기, 여긴데.
여기였어요. 지금 배가 바로 안 고프면 바로 안 먹어도 됩니다.
네, 저도 그렇게 막, 막 고프진 않습니다, 지금.
네. 와, 여기 줄 서서 먹는다. 여기 맛집인가 봐.
아, 그러네.
We order.
예. 어, 차파티, 차파티 egg and cheese one, 어, 누텔라, 차파티 with, 차파티 with 누텔라 one, 어, oran, orange juice one, 어, one, 예, 이거 water. 이거, 예. 오케이.
와, 근데 진짜 줄 서서 먹는? 그 혹시 줄 서서 먹는 거 많이 하나요?
아, 저는, 저는 원래 안 했는데, 이제 뭐, 편집하다가 형님이 뭐, 맛있는데 알려주지 않습니까?
네.
거기 가면 여지없이 줄을 서더라고요.
어, 그쵸.
예. 그래서 먹어봤는데,
가본 데 있나요?
어, 우선은 삼청, 삼성동, 그 곱창, 예, 거기, 거기 갔는데, 어우, 거긴 젊은 사람이 많더라고요.
삼성, 중앙해장? 아, 곱창. 아, 맞아요.
예.
거의 젊어요.
곱창집, 해장국집 하면 아저씨들이 쓰고 왔는데, 거기는 완전, 예, 예.
음, 다 영한 사람들.
그리고, 어, <clears throat> 진주회관, 예, 콩국수.
진주회관, 홍수 좋죠.
예, 거기서 이제 저는 나사기계로 콩 간다고.
을지로. 예.
예, 예. 그, 거기가 거기였구나.
그거를 이제 그 자기네 특이한 그걸로,
평양냉면 집인데, 서초에 무슨 면허, 새로 생긴데, 아, 서검면허.
아, 저기, 예, 서반면허. 서반면허 깨끗하고 좋죠.
거기 한 세 번 갔습니다.
어, 서반면허 괜찮죠.
네. Thank you. Thank you. 아, 자, 아. 잠시. 오렌지 주스 진짜 오렌지다.
완전 오렌지요?
그냥 그게 오렌지야.
단맛 없어요?
그냥 오렌지를 가한 거야.
어.
그래서 괜찮아요.
아, 단 거 별로 안 좋아하세요? 단 오렌지 주스는?
아니, 단, 단 것도 좋은데 이거대로 나름
네. 네. 아, 이거 빵이라고 하나요? 난이라고 하나요?
난, 난인 것 같아.
이게 좀 맛있긴 한데요?
맛있나요?
네.
십 점.
네. 맛있지 않아요? 와.
맛있네.
왜 기다리는 줄 알겠네.
음.
와. 뭔가 이 식감이 되게 좋아요. 아, 진짜 한 네 개 시킬 거야.
이 정도 맛있으면 종류별로 쳐서 먹어봐도 되겠다.
그니까요. 누텔라인데 맛있습니다. 살찔 것 같은 거 빼고 생각보다 어, 이거 되게 난을 여러 가지 먹어봤는데 이 난이 제일 맛있는 것 같습니다. 아,
<laughs>
와, 아,
이거 보세요, 여러분. 누테, 누텔라 추락.
아니, 따끔한 내면 계속.
어, 안 말았어요.
오! 케이포장. 오, 물티슈. 이름이 뭐였죠? 치파타? 타파치?
차파티, 차파티.
차파티.
<clears throat>
아, 맛있다. 여기 와서 먹었던 것 중에 전 제일 맛있었습니다.